대동강물을 야무지게 판 봉이 김선달처럼 이것만 있다면 봉이 김선달 뺨치는 느낌으로 똥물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꿔준다는
물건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바로 이 빨대입니다. 되게 빨대치고는 엄청 크게 생겼죠? 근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분이 이렇게 좀 물에다가 이렇게 빨대를 꽂아서 먹으면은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정수된다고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렇게 빨았을 때 이제 물에는 미생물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나쁜 이런 균들이 이제 제 몸에 들어오지 않게끔 정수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건데 어디서 하냐? 바로
한강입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저희가 바로 한강에 나와 있는데, 이 친구는 그래도 이제 쓰레기는 안 보이는데 사실 여기 보면은 막 스티로폼 이런 쓰레기들이 많아요. 근데 맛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자, 보시면은 여기 멋쟁이 이분이 물 야무지게 흡수하시는데, 오! 이게다가 목에 걸고 다니나 보네. 목에 걸고 다니다가 아! <clears throat> 아, 목말라 하면 이제 바로 해서 이제 마시는 거죠. 지금 보이시죠? 설명서도 엄청 간단해. 빨대처럼 빨면 된다. 그래서 이거를 입구도 여기도 열어주면 여기 있습니다. 한번 그냥 물을 흡수하지 않고 한번 해볼까요? 음, 이게 뭐랄까?
뭐가 달라요?
아니요, 똑같아요.
처음이랑 똑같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살짝 잘 안 빨리는 느낌? 긍정적인 건 뭔 줄 알아요? 제가 시원한 물을 좋아하는데 얼음물이에요. <laughs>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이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잖아요. 그럼 영 점 영이 퍼센트는 <laughs> 들어간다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드는데, 그 정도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으로 정수가 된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세상에 뭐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 와, 근데 그 지금 이 이제 빨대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 보이세요? 물에 사는 애들만 있는 게 아니야. 지금 깃털도 보여. <laughs> 진짜 먹어요?
가짜 먹어요?
<laughs> 와, 이게 뭐, 뭘까? 와, 라이트, 여기 보여요? 와, 이거 너무하네. 라이터 이런 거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여러분들. 한강에다가. 이거 이따가, 제가 이따가 쓰레기는 갖고 가서 버릴게요. 와, 근데 여기 먹어야 돼요? 좀, 저 밑에 쪽으로 가면 안 돼요? 똑같은 물인데? 이게 스티로폼 미세 그런 거잖아요. 미세 플라스틱. 아니에요?
대답 없습니다.
알겠어요. 아무도 대답 안 해, 절대. 어쨌든 이제 진짜 먹어볼게요. 음.
어? 어? 물맛은 완전 그냥 생수 맛인데? 근데 사실 이 한강이 이 건더기가 안 느껴지면은 사실 제가 맛을 엄청나게, 이야, 이건 아무래도 물에서 미생물이 느껴지는군, 이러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확실히 이 지금 엄청나게 이런 건더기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빨대로 빨았을 때, 그리고 바로 나오잖아요. 진짜 엄청 계속 이렇게 빨아도 되게 바로 나오는 느낌은 없고, 아, 여기서 지금 이렇게 정수가 되고 있구나.
그래서 보라도 목이 말랐는지 시원하게 얼음물 한잔 하는데,
그냥 물 맛인데?
그쵸?
그리고 되게 오래 걸린다.
그래서 저희 촬영 감독님도
여기 냉수 한 잔이요.
반자발적으로 목축입니다.
삼켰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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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면은 그 안도감이 옵니다.
어, 그냥, 그냥 맛있는데요, 물이?
왜냐면은 훅 빨았을 때 일반 빨대처럼 훅 들어오면은 어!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게 확실히 뭔가 슥 하고 스며드는 느낌에서 뭔가 정수가 이루어지다가 물이 진짜 조금씩 들어오는 느낌이 나는 거죠.
여기 지금 보이는 물을 가져간 다음에 얼마나 정수가 잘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 벌침 관찰했을 때도 썼던 현미경으로 한번 관찰해 봤는데요. 딱히 뭐가 보이는 건 아니고 은 당연히 안 보이더라고요.
오, 미생물! 저희가 현미경으로 그런 미생물들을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이 현미경이 네, 미생물까지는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다시 한번 이 물을 여기 컵에 부었습니다. 여기에 이제 빨아서 마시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여기에 좀 담아가지고 정말 물이 깨끗하게 정수가 되는지, 이렇게 흙탕물은 아닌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일단은 여기 고무로 한 번 더 해서 여기까지 나오면 이제 뱉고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와, 이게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이 빨아야 되는구나. 이거 호스로 해서는 이제 택도 없네. 그러면은 입으로 다시 한 번만 해보도록 할게요. 어!
뚜껑 닫혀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두 개의 컵에 한쪽은 생수를 머금었다가 뱉은 물, 한쪽은 한강물을 빨대로 빨아서 다시 뱉은 물을 비교하면 차이 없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갖고 있는 현미경이 엄청 고배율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현미경으로 이것도 다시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미경으로 다시 한번 봐주면 자세히 봐도 차이 없습니다.
이게 효과가 어마어마하네. 장난 아니네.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길래 구십구 점 구구구구 이런 식으로 정수를 해주냐. 그래서 한번 이거를 분해해 보도록 하죠. 살짝 각이 요렇게 자르는 게 뭔가 그림적으로 예쁘니까 살짝 요런 식으로 자를까요?
톱으로 지금 얼추 반 정도 잘랐는데 한번 롱 노즈로 이제 벌려볼까요? 어, 이게 생각보다 엄청 튼튼하다. 근데
그래도 야무지게 뜯어주면
생각보다 신기합니다. 무슨 밀랍 같은 건가? 한번 더 잘라볼까요? 아! 이거는 그 한강물이다. 우와! 보이죠? 이런 식이에요. 지금 이 끝에는 단단하게 실리콘 같은 느낌으로 플라스틱 고정이 되어 있고, 이 여기서부터 이제 고정이 풀려요. 질감을 한번 만져볼까요? 뭔가 고무 같은 느낌인데? 이게 필터가 되는 건가? 이 고무로 인해서? 그래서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이 라이프스트로우 안에 있는 실처럼 보이는 이것은 바로 중공 사막 필터로 현미경으로 보면 매우 미세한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이 구멍의 크기는 영 점 영이 미크론으로 기생충, 바이러스, 미생물들은 지나갈 수 없고 깨끗한 물만 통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개 빨대당 최대 사천 리터의 물을 정수할 수 있어 물로 인해 다양한 질병이 전파되는 아프리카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하나당 가격이 이만 팔천 원으로 물이 부족한 지역의 아프리카 사람들이 사기에는 매우 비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라이프 스트로우는 중금속은 필터링하지 못한다고 하니 저는 이 빨대의 정수 능력을 보여드리기 위해 쓰레기물을 아주 조금 마셔봤지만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가능성이 있을 수도 있으니 여러분은 눈으로만 즐겨주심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발명품 덕분에
물을 떠오려면 저 멀리까지 가야 되는데 이런 좋은 발명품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그런 생활 환경이 나아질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이런 발명품이 앞으로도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죠.